R 린넨 남방.
네.
네, 여기 로고가 R이 있어서 R 린넨 남방입니다.
네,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린넨.
네, 요거 지금 린넨인데 소재도 굉장히 좋아요. 린넨인데 워싱을 다 돌렸기 때문에 그렇게 구김 많이 안 간답니다.
네. 지금 딱 봐도 너무 시원하고 딱 봐도 너무 예뻐요.
네, 네, 옆모습도 이렇게 둥글게 해놔서 좀 더 날씬하게 보이고.
네. 요 정도 길이가 딱 좋거든요.
네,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모습도 셔링이 있어서 여기 셔링을 잡아놔서 더 자연스럽고 어, 예쁘네, 그죠?
네. 그리고 이렇게 스티치가 있어서 또 시원해 보이면서.
네, 맞아요.